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오 장 일 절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받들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어, 선지자가 출현했습니다. 학개와 스가랴가 출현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에 감동을 받아서 공사를 다시 시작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 예언으로 이제 그들의 충고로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항상 어려운 시기에 출현했습니다. 어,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위기의 상황으로부터 어, 구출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성전 건축이 지금 십육 년 동안 이제 멈춘 상태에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도 있었지만 십육 년 동안이나 이게 멈춘 상태는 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나태함 때문이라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어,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셔서 이제 이것을 계속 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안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들은 여기에 대해 더 이상 관심이 없이 자기 개인적인 일에 바빠서 이제 성전 건축을 이제 돌아보지 않는 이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십육 년 동안 중단되었던 어, 그 성전 건축이 이제 두 선지자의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예언이 선포되고 어, 다시 이것이 시작되는 것, 어, 이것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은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 어, 백성들이 무지하게 있을 때 영적으로 깨닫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시 그들의 신앙의 열심을 되찾도록 그렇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환경, 어떤 조건보다도 이제 우선적으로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가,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신앙인의 어, 마음의 자세인데, 오늘 영적 지도자들의 도움으로 이들이 이제 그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 이것을 오늘 알 수가 있고요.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이제 그렇게 예언하고 그대로 이제 순종해서 건축을 시작하게 되고요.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보시면은 사마리아 총독이 묻습니다. 어, 그때 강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가 다 나와 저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를 명하여 이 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이제 그 총독이 물었을 때 합법적인가 이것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유다 장로들을 돌아보셨으므로 저희가 능히 역사를 폐하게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고하고 그 답조가 오기를 기다렸더라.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완성하시기 위하여 유다 장로들을 이제 돌아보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 총독들이 역사를, 이 성전 재건 역사를 폐하게 못하도록 이 일을 다리오에게 고하고 답조 오기를 기다릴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총독이 이제 다리오 왕에게 이제 초본 편지를 씁니다. 이제 다리오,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이 이러합니다. 이제 먼저 왕에게 만안하옵소서 인사를 하고, 이제 유다 사람들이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큰 돌로 이제 전을 세운다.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역사의 손에 형통하고 지금 전을 건축하고 있다. 이제 이 성곽을 마치게 되었다. 그래서 그 두목의 이름은 바로 누구다. 이렇게 이제 이들이 총독이 한, 저 자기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우리에게 대답하기를, 그들이 대답하기를 이렇게 한다고 말을 하는데, 어, 어떻게 유다 백성들이 말을 했냐 하면은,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고요. 오랜 옛적에 건축되었던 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한다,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완전히 건축한 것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또 우리 열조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경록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희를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이셨고, 그리고 이 전이 헐어졌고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 그래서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이들을 귀환시키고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게 했다는 것을 고합니다. 또 느부갓네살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속에서 모든 금은 기명을 옮겨갖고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도 기록하고요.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취하여 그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 이름한 자에게 내어주고 이제 그 돌아가서 본토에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이, 다리오 왕이 이것을 선히 여기거든 어, 바벨론에서 왕의 국고를, 국고에서 조사를 해봐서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렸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이 전이 예루살렘에 건축하라 하였는지 왕이 이 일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해보고 왕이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셔서 왕이 결정을 해달라, 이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 대한 인식을 정확히 했습니다. 자신들, 이 세상은 자신들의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 자기들은 그런 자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다리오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표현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또 자신들이 멸망당한 원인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들의 죄 때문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우리 열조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경노케 하였으므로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경노케 해서 심판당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의 원인을 알았고요. 세 번째로 이제 신앙적 측면에서 역사적 진실을 가감없이 그, 그대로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재건 공사를 중단당하지 않고 현명하게 그들이 대처했으므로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성전 재건 공사를 하게끔 해주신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이제 두 선지자가 일어나서 또 예언을 했을 때 그들이 그 말씀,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것, 그래서 모든 것 하나님의 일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항상 세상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믿음을 당당하게 고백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은 언제든지 하나님 나라와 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모든 세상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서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먼저 우리는 그의 나라 의를 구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또 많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이런 사명을 받았으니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깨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칭찬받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